야구는 투수 노름이라고도 합니다.
꼼짝 못하고 삼진!
주자 3루나 만루 때 올라가면 그냥 그래 다 삼진 잡아버리자.
뜁니다. 쏩니다. 2루 갑니다. 2루에
스트레스라면 스트레스였는데 제 공을 치기 쉽지는 않으니까
위기 때 막으면 더 짜릿하고 스포트라이트도 많이 받고 하니까.
야, 안 바꿔! 정용아! 니도 최고의 공 던지는데 너 믿고 던져. 알겠지? 자신 있게!
투투!
그런데 믿었던 선발 투수 플럿코에게 문제가 생기고 맙니다.
공을 든 채로 마운드를 향하고 있습니다. 자, 어떤 문제일까요?
경기 1회가 시작하자마자 선발 투수가 내려오는 초유의 사태.